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사과의 수와 토마토의 수를 대응관계식으로 나타내보자. 이게 자, 여기서 보면은 토마토가 두 개가 있고 사과가 한 개가 있어요. 음. 자, 요거, 요게, 요거가 하람양이 약간 어려워하는 형태예요. 요게. 이게 사과가 두 개가 있고 토마토 세 개 있어요. 자, 사과가 세 개, 토마토 네 개가 있어요. 어, 이렇게. 사과 네 개에다가 토마토 다섯 개. 어, 이런 규칙으로 가고 있어요. 자, 봅시다. 그러면은 사과의 수가 한 개일 때, 어, 토마토는 두 개네. 사과의 수가 두 개일 때 세 개. 그러니까 하람양이 어려운 형태가 이거예요. 아까 어, 하람양이 어려운 것 중에 하나 맞춘 게 뭐냐면 십구라고 했던 거. 사각형의 개수가 일, 이, 삼 나갈 때 삼각형 개수는 이, 삼, 사 이렇게 나가는 게 있었어요. 그죠? 이게 그, 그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사과의 개수 삼일 때 토마토는 네 개, 여기 네 개일 때 다섯 개, 다섯 개일 때 여섯 개, 이런 식으로 규칙을 가고 있단 말이에요. 어. 자, 그러면 자, 하람양, 여기 잘 봐요. 자, 사과의 수가 네모예요. 자, 토마토의 수가 동그라미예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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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식은 어떻게 돼요, 식? 아, 요거 맞춰주면 하람양 다 되는 건데, 이게 하람양이 좀 어려워했던 형태거든요. 이 식을 한번 써주실까요? 오! <laughs> 오, 잘했어요. 오, 이제는 확실하군요. 자, 여기서 네모 더하기 일은 동그라미예요. 오케이? 오, 잘. 그럼 이거 빼기로 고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야, 아주, 이야, 씨. 아이고, 아주 똑똑 소리가 나는구나. 오케이. 이거 하면은 동그라미 빼기 일은 네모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아주 똑똑 소리가 나요. 자, 그러면 여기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도 만드는데 힘들었어요. 이거 판을 갖고 와서 식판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숟가락 놓고 포크 놓고 거기다 빵 조각 찾아가지고 이를 올려놨습니다. 오케이? <laughs> 자, 접시에 빵 조각이 여덟 개 놓여 있다. 이렇게. 어. 자, 그러면은, 어, 접시 한 개일 때 빵이 여덟 개, 접시가 두 개면은 빵은, 어, 열여섯 개, 그 다음에 세 접시면은 삼, 팔에 이십삼 이렇게 되겠네. 어, 그 다음에 이게 네 접시면은 사, 팔에 삼십이, 이런 식으로, 아, 이런 규칙으로 가겠구나, 이렇게 된 거죠.
아, 이거는 지금 보니까 문제가 그 하람양이 좋아하는 형태네. 아, 이제 다 좋아하게 됐다. 자, 접시의 수는 동그라미, 빵의 수는 세모예요. 아, 이거 뭐 하람양 잘하는 거니까 그냥 할게요. 자, 그러면은 접시 수에다가 곱하기 팔을 해주면은 뭐가 나오냐면 빵의 수가 나와요. 이렇게. 빵의 수에다가요, 팔을 나눠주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이게 접시의 수가 나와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 이해 가셨죠?